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욱입니다. 지금 호치민 더 커피하우스입니다. 바깥에서 이 코코넛을 하나 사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카페라떼를 시켰습니다. 어제 끈트로 아침 일찍 들어왔는데 학교에서 갑자기 호치민에 가서 건강검진을 받으라고 해서 끈트에서 버스를 타고 어제 호치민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 힘으로 호치민 지정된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을 받았습니다. 내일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내일 다시 호치민으로 와서 건강검진 결과를 받아 가지고 학교에 제출을 해야 되는데, 지금 상당히 혈압도 높게 나오고 아마 콜레스테롤도 아주 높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최종 결과를 봐야 되겠지만 아무튼 나이 드니까 여러 가지 건강에 이상이 계속 생기는 것은 아마 피할 수 없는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또 검진 결과에 따라서 또 치료를 해야 될 게 있으면 또 치료를 할 것입니다. 그동안 정말 한국에서 한 6일 동안 무리한 일정을 소화하고 지금 호치민에서 하루를 힐링하고 오늘 오후에 학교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들어가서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학생들을 가르치고 또 제가 해야 될 그런 업무들을 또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베트남에서의 삶은 덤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베트남에 얼마나 오래 있을지는 모르지만 있는 동안 한국 문화를 베트남에 소개하고 베트남 문화를 또 한국에 소개하면서 양국 간의 문화 교류도 제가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려고 합니다.
그가 너무 바빠서 디카시 창작 입문 그 개정판 작업을 손을 못 댔는데 이제 학교에 가면 본격적으로 수정 작업을 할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먹고 싶은 음식 마음대로 먹고 자유롭게 여행하고 정말 제게는 축복입니다. 늘 감사하며 생각하고 또 한국에 중요한 그런 일들이 있으면 또 한국에 가서 처리하고 오고 왔다 갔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